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박 대리가 박 부장을 거쳐서 박 사장이 됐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돈도 좀 벌었고. 그런데 자꾸 언제부터 이 계단을 걸 때 무릎이 아파요. 그래서 생각해 봤더니 옛날에 내가 축구도 좋아하고 운동도 참 잘했는데 돈을 벌고 나서부터는 운동을 많이 못했어요. 그건 행복한 부자가 아니죠. 그래서 코칭을 받고 나서 내가 좋아했던, 젊을 때 정말 좋아했던 축구를 하기로 했어요. 오케이. 자, 상호 책임 안 해. 또 상호 책임 내가 아는 뭐 선배 정했다고 가정합시다. 그래도 새벽에 조기축구를 나갈 수 있다 없다? 그 전날 술 마시고 <laughs> 힘들고 그럼 못 나갈 수 있잖아요. 그럴 때 반드시 나갈 수밖에 없는 환경과 시스템을 조성해 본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이에요. 예를 들면 어떻게 할까요? 고민하다가 박 사장이 고민을 합니다. 그러다가 맞아. 우리 동네에 그러지 않아도 저한테 그 후원금 한 50만 원이나 뭐 100만 원이나 내고 조기축구 후원회장 좀 해달라고 부탁을 하던데 제가 그때는 싫다 그랬지만 요번에 그러면 내가 그거를 그냥 수락을 하죠 뭐. 그러면 조기축구 회장이 안 나오면 총부가 전화오고, 그죠? 자기가 회장인데 말로 나간다고 해놓고 회장부터 안 나갈 수 없잖아요. 그죠? 이것이 후원 환경이에요. 이해되시죠? 하나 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어머니가 저한테 코칭을 받았어요. 그분은 굉장히 유명한 논술 강사입니다. 그런데 매주 책을 한두 권을 읽어야 된대요. 그런데 너무 바쁘고 힘들다 보니까 매주 한두 권씩 읽는 게 너무너무 힘들대요. 그래서 매주 두 권씩을 읽는다면 1년이면 100권 이상을 읽겠죠. 근데 그 일 자체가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만약에 어머니께서 유명한 논술 강사신데 책을 매주에 한두 권씩 읽어서 그렇게 한 1년 정도 잘 그런 목표를 소화하셔서 내가 논술 강사로서 정말 원하는 자리에 선다면 1년 뒤에 나의 내가 원하는 그 위치에 선 논술 강사로서 갖는 나의 경제적 가치는 만약에 얼마 정도의 가치가 더 플러스해서 생길까요? 그랬더니 이분이 갑자기 저를 쳐다보면서 그건 대단할 것 같은데요. 제가 지금도 잘 나가지만 그 정도가 된다면 최소한 안 쳐도 1억 이상의 가치가 있습니다. 라고 저한테 얘기하시는 거예요. 좋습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내가 매주 책을 읽지 않으면 남편이나 자녀에게 얼마의 돈을 거시겠습니까? <laughs> 제가 이렇게 질문했어요. 그랬더니 10만 원. 그리고 결연한 의지로 딱 얘기하시다. 좋습니다. 그러면 10만 원을 먼저 자녀에게 딱 주는 거예요. 남편에게 딱 주는 거예요. 그리고 남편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번 주 안에 이 책을 다 안 읽으면 용돈.
당신이 가져. 아이에게 너 용돈 너 가져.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실행하는 겁니다. 제가 이걸 많이 써봤을까요? 한 번도 안 써봤을까요? 수없이 많이 써봤습니다. 읽었을까요? 못 읽었을까요? 당연히 읽습니다. 아, 이거 참 제가 죄송스러운데 코칭하면서 무슨 돈을 거냐 그러는데 제가 주의할 점은 절대로 옆집 아저씨한테 걸지 마시고요. 자녀나 남편에게만 거십시오. 근데 효과가 매우 좋습니다, 이게. 저도 해봤는데요. 제가 그 책을 읽었을까요? 안 읽었을까요? 당연히 읽었죠. 하여튼 이 환경과 시스템은 반드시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직관이 코치에게 오면 오케이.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꼬리는 뭐라고요? 윗꼬리는 상호책임, 아랫꼬리는 환경과 시스템. 이해되시죠? 이렇게 코칭을 하면 이제 어느 정도 완벽한 코칭이 초보지만 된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기초 코칭 과정을 잠깐 배워봤는데요. 정리해봅니다. 기적 질문을 합니다. 그죠? 자고 일어나는데 기적이 일어났어요. 주의할 점은, 정말 주의할 점이 하나 있다면 뭐냐면 이목구비가 몰려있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가 첫 번째 파트에서 배웠던 주도사계 안정 신중 중에 어떻습니까? 신중형들이죠. 주의할 점, 열정 질문, 기적 질문의 주의할 점은 신중한 사람에게는 제가 이야기한 대로 자고 일어나는데요. 글쎄 기적이 일어났어. 이렇게 말하면 신중한 사람들은 매우 좋아한다, 싫어한다. 엄청 싫어합니다, 여러분. 엄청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신중한 사람에게는 어떻게 하라? 톤 다운을 시켜서 김 사장님, 평소에 김 사장님께서 좀 이렇게 꼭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다면 뭘까요? 이렇게 톤 다운을 팍 시켜서 질문을 하는 겁니다. 아셨죠? 그 다음에 그것이 왜 중요하죠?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그런데 턱선이 계란처럼 발달한 사교형들이 있잖아요. 사교형들. 이런 사람들은요, 막 오바에 오바를 해도 괜찮아요. 예를 들면 심지어는 뭐 이건 핸드폰이 아닙니다. 핸드폰을 딱 봤더니, 야, 방금 친구라며 하나님한테서 전화 왔는데 너 크리스찬이라며 하나님한테 소원을 빌면 들어주신대. 그러면요, 특히 아이들은요, 신중한 아이들은 절대 안 됩니다만 사교 아이들은 이렇게 얘기 딱 천연덕스럽게 거짓말해요. 아, 하나님 안녕하세요. 내가 요새 그 있잖아요. 우리 집 평수를 70평으로 늘려달라고 지금 내가 기도하고 있는 거 아시죠? 그거 해주시면 내가 기적이라고 생각할게요. 이렇게 막 천연덕스럽게 얘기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주의하실 것은 신중형과 사교형을 놓고 봤을 때 신중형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고 사교형은 오바를 할수록 반응이 좋다는 거. 나머지 두 가지는 중간 정도로 쓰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주의점까지 말씀드렸습니다. 기적 질문, 기적이 일어난다면 그것이 왜 중요합니까? 또 다른 기적이 일어난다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면 이제 골이 결정됐죠. 그 고를 방해하는 발목 잡고 있는 현실은 무엇입니까? 또, 또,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목표를 이룰 수밖에 없는 방안이 있다면 어떤 시도를 하시겠습니까? 이게 뭐예요? 옵션. 또, 또, 또 안 나올 때까지 그중에 하나를 선택한다면 우선적인 처리해야 될 첫 번째 스텝을 선택하신다면, 이렇게 해서 이제 머리와 몸통이 끝났고 꼬리는 두 가지라 그랬죠. 위는 뭡니까? 상호 책임, 아내, 친구, 아내, 선배, 아내, 후배. 그죠? 그런데 마지막 질문이 정말 중요하다 그랬죠. 반드시 그 일을 할 수밖에 없는 환경과 시스템을 만들어 보신다면 후원회장 50만 원 내고 내가 조기축구 회장이 된다. 10만 원을 내고 책을 읽는다. 이렇게 반드시 의지가 아니라 그 일을 할 수밖에 없는 환경과 시스템이 그 사람을 변화시킨다는 것이, 이것이 코칭이라는 것을 마무리하면서 오늘 코칭에 있어서 여러분이 이제 아주 기초적인 기초 질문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